어제?
아니 근데 시온 누나 엔트리를 제일 잘하는 것 같은데.
아 너무 어색해 이 화면. 아 네, 똑같이
언니랑 요새
둘 다 바이퍼 없는 거 좀 신기하다.
섬광탄 설치. 실명. 섬광탄 회수.
뒤에서 각쪽에
헤드 헤드 헤드.
그거 잡으면 됐지.
아 70. 아
잡았어.
이단.
이것도 먹어.
한심하게.
잘 잡았다.
사이퍼 스카이 A 가면 될 듯. A A.
A
<laughs>
저희가 어디지?
같이 싸워 같이 싸워 같이 싸워. 나이스.
이게 내가 죽네?
마샬 쓰면 무조건
시원해.
에이 클로브임.
My god. 저 여기 있어요 그냥. <laughs> 자랑을 해라. 어.
뭐야?
저 사람은 시프트를 몰라.
나?
그래 너.
아.
우리 클로브 스판데 좀 도와줘야 될 듯? 저거? 아.
잘 안 보일 거다.
확인.
야, 노리 안
여기 스펙터 있거든?
응.
아야.
재장전 중.
저 앞에 스펙터 못 먹게.
가시덩굴 발사. 가시덩굴 발동.
나이스. 아이고 더 안 해도 되는데. CT 둘 같은데?
팬텀 먹을 수도.
섬광탄 설치. 아직 준비 중. 적중.
팬텀 먹은 듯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앞에 하나 더. 나이스.
내 얼굴이 안 보여서 모를까봐.
진짜로?
와우.
오, 박가영.
봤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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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냐고. 아 모름.
항상 침착하라고. 그래야 제대로 조준할
할 게 없네. 아니 손도 못 풀었어. 첫 판인데 지금.
이제 기다리는 거야.
아이고. 거꾸로 만들었구나.
능력, 헌신, 그리고 시간. 우리에게 필요한 전부야.
Z 80이야.
링크 안 봐도 돼.
아,
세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그냥 버티면 좋은데.
쉽지 않아.
가만히 있어.
아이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얘 반피. 오.
아니, 윤성언니 왜 이렇게 잘해?
눈총 깨고 뒤졌다.
와 이리 잘하노?
초보같이 우물쭈물 하지 말고 꺼져라.
오른쪽에 사이퍼.
나이스. 사이퍼 하나 더.
어리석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설해야 돼. 링크도 몰라 우리.
섬광탄 설치.
연막 투하. 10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T CT.
자신 있게 자신 있게.
와, 씨, 너무 싸네. 하지만 괜찮아. 응, 벌써. 하지만 괜찮아.
Sorry.
A 사이트 둘 이거. 클로브 스카이.
벽 발동.
B 하나 나왔다.
어, 너무 무서운데? 좆됐다.
오른쪽만 봐.
들어갈 거야 언니?
까봐.
가야 돼. 갈 데 없어. 우리 엘보도 몰라?
응.
엘보 밀자.
엘보가 어디야? 여기야?
공수 교대.
근데 보통 여기를 엘보라고 그러고.
내가 좀 엄격하다는 거 알아.
지금 좌우 앞뒤 구별도 안 돼, baby.
여기도
섬광탄 설치.
아 많다 많다. A 많아.
개새끼 개신경 쓰여.
최대한 은성이가 해줘야 돼 이거.
아, 깜짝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시야를 훔쳐주지. 스파이크 설치.
앞에. 아닙네.
끝난 것 같아.
아 목이 왜 이렇게 아프지? 아까 목으로 개지랄 해가지고.
덤벼, 덤벼보라고.
끝났다. 아 아니다.
이거 어디야?
미드 연막.
오케이.
볼 수 없을걸? 중앙에서
어우, 이거 나이스.
내 앞에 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른쪽 조심 오빠.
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어디있지?
실명이다.
아 여기 가디언 있는데.
뭐가 없다.
먹으러 갈걸.
내 도시가 날 필요로.
예? 빨리 말하지.
미안하다.
야 B 한 번만.
양가운 그거 주셈 제리프 우동이한테.
링크 모른다 가오나.
들어왔어 하나.
아 쏘리. 앞에 많아 앞에 많아. 개 많아 앞에.
나 아프다.
같이 아.
아 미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메이 메이 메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 연성 언니 왜 이렇게 캐리하는데?
가시 섬광탄이다.
매치 포인트. 끝까지 숨통을 조여줘.
어 버스 맛있다. 이게 오티어 입장인가?
그니까 이거 진짜 내가 은성 언니한테 버스 받는 날이 오다니.
에? 아니
아니 아니야? 아니 그게 아니라.
나갔다 올게.
네.
나 없다고 울.
이말 바로 앞에 있어.
하나 더.
재미있었어?
아니 샹 아니 스무트 나한테 아까
이제 내 차례야.
섬광탄 적중이다.
우도아 메인에 아무도 없어. 이쪽에 있는 사이퍼만 조심해.
아.
저거 왜 더? 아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메인
사이퍼 B 쪽이야. 사이퍼 B 쪽.
벽 실명이다.
그러고 mid로 가자.
내가 찾아줄.
뒤로 가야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메인일
체크해줄게.
가시덤불 활성.
있다 있다.
39.
꼼짝마.
잡혔다. 갈기야.
30초 남았습니다.
그만 갈기야. 죽여.
나이스.
수비팀 승리. 이 팀 너무 마음에 드네.
요놈 봐라, 요놈 봐라.
아, 너무 잘하는데?
유건석. 요놈 봐라.
아, 너무 잘하는데? 뭐지?
야, 이 뭐야 이거?
아니 유건석 요놈 봐라.
요놈 보게?
몰라. 나 통나무 둘 다 그냥 통나무 던졌어.
아니 뭐야?